봄님도 이제 그런 마인드로 바꿔야 되는데. <laughs> 봄님 언제 온대요?
크리스틴 오늘 삼손 막내니까요. 파티? 기뉴 뭐?
에?
삼손 막내 파티 있어요.
뭐라고요?
이기뉴.
그걸 확인 못했어요.
응.
8시에
음, 음.
제가 갑니다. 크리스님은 먹을 거 많이 드셨으니까 제가 할게요.
나 그 대기자로 일단 넣어놓을게요.
에, 에, 저쪽이 더 탐나는데 갑자기.
대기자, 대기. 어, 그러면, 저, 저쪽에서 내가 대포를 쏘면은 밸런스 괜찮지 않을까?